그 등기 기록이 들어가 있는 그 정보를 우리가 이제 과거는 종이 개념에서 등기부라는 종이의 개념을 바탕을 둔 거의 용어를 썼는데 작년 11월인가 언제부터 새로운 등기법에 따라서는 이제 그 기록이라는 개념, 등기 기록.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등기사항 증명서라고 해서 보게 되는데 이전 등기 신청을 만약 한다. 이전 등기 신청은 그다지 어렵지 않을까. 여러분이 집 사고 실제 등기를 한다면 기본적으로 매매계약서, 그 다음에 그게 무슨 규제지역이면 검인계약서를 작성하고 뭐 해가지고 채권 매입하고 등록세 내고, 근데 그 등록세 내고 채권 매입하고 하는 거 따지려면 기준시가 뭐 이런 걸 따져야 되지. 기준시가. 그거는 구청 가면 볼 수 있을 거야. 기준 어떤 시가. 그에 따라서 그 땅이나 그 집이 뭐 2억이면 2억에 따른 정확한 그 세율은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해서 세금을 납부한 걸 가지고, 그다음에 이전 등기니까 <clears throat> 자기가 새로 등기부의 소유주가 되니까 자기 정보를 정확히 예컨대 주민등록등본 같은 거 첨부해서 자기 명의로 이전 등록하는데 신청 한 건당 얼마인지 수수료는 얼마 내냐면 14,000원. 14,000원. 근데 세금은 한 1억 정도짜리면 어느 정도 세금 등록 취득세 내야 되냐면 1억 정도면 한 분에 몇 정도 내야 된다는데 내 생각에 한 2, 300만 원. 뭐 서울시 기준은 그런 정도 취득세 내고, 근데 등기 신청 자체는 한 건당 14,000원, 14,000원 정도 내고, <clears throat> 그걸 이제 법무사한테 주면, 저번 때 언뜻 한번 얘기했는데 법무사한테 맡기면 그 기본적으로 비용 들거나 세금 내는 거는 결국 자기 거가 되는 거니까 내는데 그 법무사한테 수수료로 가는 게 뭐 한 30만 원 정도로 아마 그 사람이 받으려고 할 거야. 그러니까 그게 좀 덤핑되고 뭐 하는 거에 있는데 그 사람들 법무사들 내부 기준으로 얼마 이하는 못 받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과거에 한번 변호사가 단지 하나 새로 아파트 단지 들어선 거에 처음에 초기에 소유권 보존 등기 하면서 이제 한 300채, 400채 막 단지 하나를 만들면 이제 그게 되는 거잖아. 근데 변호사가 자기 수수료 5만 원 정도만 하고서 하겠다고 뛰어들었는데 법무사들끼리는 아마 10만 원 이하인가 정도는 안 하기로 이렇게 되어 있나 봐. 내부 규약에. 그게 무슨 공정거래에 위반된지 어떤지 모르는데, 그래가지고 저번 때 어떤 변호사가 5만 원 정도로 뛰어들었는데 자기네끼리는 10만 원 이하를 못 받게 딱 협약을 맺어놨기 때문에 더 싸게 못 해주니까 이 그 원하는 사람들은 변호사가 5만 원 주고 한다니까 그쪽으로 확 넘어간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법무사가 뿔이 나가지고 그때 당시 그게 15년 전인데 막 법률신문에 법무사가 기고도 그 건에 대해서 기고를 했는데 이런 표현을 썼어. 아무리 놀부 형님이 형편이 어렵다기로서니 이 못 사는 흥부 밥알 뺏으러 먹어오는 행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취지로 쓴 거야. 그 법무사 입장에서는 이 변호사가 이제 놀부 형님이야, 잘 사는. 근데 <clears throat> 뭔가 지금 힘들어졌다고 그때 당시에 15년 전에 힘들어졌다고 <clears throat> 그런 거 5만 원씩 덤핑, 자기네 기준으로 보면 덤핑하면서 이렇게 한 건당. 그렇지만 그 5만 원이라도 300채 막 400채씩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뛰어들었다고 비난조로 막 그러던 시절이 있는데 지금 단순 작업이긴 하지 뭐. 이전 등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까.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 신청해 보면 그 세금 내러 가고 그다음에 그 등기 자체는 여러분 등기와 그 해당의 건축물이라든지 토지대장, 임야대장은 그 용도는 틀린 거 알죠? 비슷한 것 같아도 등기는 그 권리관계를 공시하는 거고 이 토지대장 같은 거는 그 현황을 확보하고 그것에 따라서 세금을 때리려고 하는 거야. 면적 같은 것에 따라서. 그러니까 틀린 거야, 용도가. 그러니까 권리 개념은 등기부 위주가 되는 거고 그 현황은 대장 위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처음에 <clears throat> 대장을 기준으로 해서 등기부가 만들어지지. 그 뒤에 권리 개념은 이제 등기부에 의해서 되는 거고. 그래서 그 현황에 따라서 세금 같은 것은 구청, 행정적인 거니까 구청 가서 세금을 내야 되고 <clears throat> 그걸 가지고 이제 등기 신청해서 그 세금을 고지서를 붙여서 이제 등기 신청을 하는 건데 하여튼 그 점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제 변호사이니까 등기 이런 것도 법무사적인 일도 경우에 따라서는 해야 되는데 단순한 것이긴 한데 상속 같은 게 조금 어렵고 이전 등기는 뭐 그런 정도인데 상속 등기가 조금 어려운 게 상속은 정확히 말한다면 요새 우리는 그런 개념 없는데 유언도 하고 그다음에 유언 집행자도 있고 막 그래서 복잡할 수가 있는데 앞으로 저번 때 얘기했듯이 고령화 되니까 고령화 사회에 따른 어떤 법적 문제가 여러 가지 발생할 수 있는데 이전 등기도 집 이제 사게 되면 직접 한번 해봐. 그 법무사한테 지불되는 게 한 30만 원인데 실제 발생하는 비용은 다 청구하더라고. 내역 보면 예를 들어 세금 내러 갔다 온 교통비 2만 원 청구하더라고. 그런 거는 그러니까 원래 발생했던 거다. 그래서 2만 원. 근데 이제 제일 거기서 유야무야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뭐냐면 채권을 사야 되는데 채권은 예컨대 뭐 한 100만 원짜리 뭐 채권을 사야 되는 뭐 그런 거야. 한 1, 2억짜리 뭐를 하면. 근데 그거는 이제 1억 100만 원 채권을 샀을 때는 자기가 그 채권을 갖게 되면 100만 원을 지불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그때 얘기한 대로 깡을 해버린단 말이야. 그럼 뭐 채권을 샀는데 현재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자를 감가상각 해가지고 현재 가치로 해서 실제 100만 원짜리 사면 한 뭐 6만 원 정도만 낸다든지 이런 개념이지. 그러니까 현장에서 한 94만 원에 파는 거야. 100만 원짜리를 사야 되는데 94만 원에 팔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94만 원 가치 있는 게 그 기간 돼서 채권 기간 다 지났을 때 100만 원 정도로 발생하는 거에 역으로 하면 한 6만 원이 까이는 거지. 그래서 한 6만 원만 내는 거지. 근데 그거를 100만 원 다 받지는 않겠지, 그 사람도. 근데 그 현재 이자율이랄까 채권율 갖고 하는데 그런 걸 한 10만 원 치고 막 이 사람 100만 원 낼 거 한 20만 원 냈다고 기분 좋아하는데 실은 6만 원만 내면 되는 건데 20만 원 정도로 탁 잡고서 나중에 뭐라고 그 따지는 사람한테는 아, 대충 계산한 거였다. 근데 그게 그냥 나간 거다. 우리도 그때는 이 채권 감가율 같은 거 정확하지 않고 뭐 한 대충 20%로 잡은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변명할 수 있다는 거지, 그 사람들이. 그냥 그거는. 그래서 한 뭐 100만 원짜리 샀는데 한 20만 원으로 딱 쳐버려서 실은 한 6만 원만 내도 되는데 14만 원이 중간에 붕 떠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clears throat> 거기서 조금 혼선을 빚는 듯 하면서 거기서 이득을 취하고 순수 이제 수수료로 한 30만 원, 집 서울에 그런 거면 내 생각에 한 30만 원 정도 자기가 부가가치적인 어떤 일해준 대가를 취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은데 집 사게 되면 한번 해봐. 그러니까 그게 제일 곤혹스럽지. 기준 뭐지 시가인가 이것 따라서 등록 취득세 <clears throat> 이거 하고 그 등록 취득세에 따라서 이제 채권을 매입해야 돼. 채권을 매입해야 되는데 그 과정은 옛날 같으면 막 그 정보가 없는데 뭔가 기준시가 따지면 과세표준 따질 수만 있으면 제가 계산하면 되지. 그래서 구청 한번 갔다 오고 <laughs> 그 다음에 등기소 가서 하는데 다만 등기소에서는 왜 법무사 시키지 않고 직접 했냐고 하면서 일단 한번 빠꾸를 놓지. 그럼 수모 한번 당하고 <clears throat> 두 번 정도 일을 왔다 갔다 해야지. 그럼 그거 싫으면 30만 원 주는 거고, 어? 그런 거야. <laughs> 그렇게 하는데 상속은 조금 어려워. 상속. 그런 등기까지 하는 걸 잘 알면 좋은데 그런 신청 양식 이런 거는 인터넷이 이제 발달해서 옛날에는 그게 막 정보가 없는 거니까 그것으로 인한 어떤 부가가치 창출인데 지금은 뭐 신청서 다 다운받아서 거기 채우면 되잖아. 등기 원인 뭐로 했냐? 뭐 예컨대 매매를 통한 이전 등기라든지 상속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이전 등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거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직접 할 수 있어. 충분히. 일반 사람들도 해 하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진짜 귀찮아서 돈 주느냐 마느냐지 어려워서는 이제 아닌 것 같아. 그런 건. 아까 말한 대로 자동차 등록은 당연히 우리가 안 하지만 또 그게 고도의 전문가가 하는 건 아니잖아. 그 중고차 그 브로커, 나쁜 의미의 브로커가 아니라 그때는 이 매개해주는 브로커가 그까지 다 해주잖아. 근데 그거보다 조금은 등기는 조금 더 복잡하고 법률적이긴 한데 단순한 이전 등기는 자동차 이전 등록하고 뭐 큰 느낌 차이는 없는 거지. 그러니까 등기 중에 상속 관련해서 하는 등기는 어렵고 한데, 그다음에 상업 등기라고 그래서 회사 관련해서 하는 건 좀 조금 전문적인데, 집 정도 하는 거는 이제 인터넷 뒤져서 혼자 양식 찾아서, 양식 사실은 양식도 자기가 그걸 편하게 하려고 만들어준 거지. 그냥 자기가 만들면 되는 거지. 그 양식 이제 그 양식 안 썼다고 빠꾸 놓으면 참 깝깝은 하지. 내가 생각하는 원리는 그런 양식을 만들기가 쉽지 않고 잘 어려우니까 만들어준 거지. 꼭 그 양식 아니면 안 되냐? 어떻게 생각해? 그 양식 아니면 안 되냐? 그거 해봐. 동사무소 갔을 때 직접 주민등록 떼냐? 주민등록 인감, 우리가 서류가 필요한데 주민등록 인감, 그 다음에 옛날 호적등본에 해당하는 가족관계 증명서 각각 어떻게 떼는지 생각해봐. 본인이 직접 갔을 때는 일단 아무런 문제는 없겠지. 신분 확인하고 떼주겠지. 근데 소송 같은 거 할 때 상대방 주소를 알아야 되는데 그 전에 뭐 계약관계라든지 거기에 있는 주소가 있는데 주소 파악하려면 어떻게 해요? 어? 그러니까 주민등록등본을 남의 걸 떼볼 수가 없어, 공식적으로 지금. 응? 근데 소송의 필요 때문에 떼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길거리 가다 보면 채권 받아줍니다 뭐 이런 또 스티커 같은 거 붙어 있잖아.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소송 <clears throat> 하려고 한다 라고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채권이 있어서 소송하려고 한다라고 자기가 그냥 하나 문방구의 딱지엄 같은 거로 채권 채무 관계 있는 것처럼 해서 동사무소 가서 이 사람 주민등록이 내가 필요하다, 소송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주민등록등본 취득하는 거야. 보통은 본인 아니면 가족 등이 이렇게 해서 주민등록등본 떼는데 그렇게 해서 제3자가 필요해서 뗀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만 등기부는 아무나 열람할 수 있고 떼볼 수 있어. 등기부는 소정의 그 돈만 내면 등기부는.
등기부는 공시하는 거니까 뒤집어 생각한다면 보고 싶은 사람 보게 해줘야지 되는 거지, 공시니까. 그러니까 등기는 다 볼 수 있어. 근데 과거에 거기 소유자의 주민등록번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정보가 문제인데 요새는 이렇게 XXXQ로 해서 나와서 등기부 등본 다 떼볼 수 있는데 지금 주민등록등본, 소송 같은 거 할 때 등장해야 되는 서류 중에 주민등록등본, 인감은 더더욱 확실하게 그 본인의 의사표시적인 역할을 해주니까. 근데 여러분이 인감도 용어를 알아야 되는데 직접 증명, 간접 증명에서 과거의 인감은, 여러분 어렸을 때 인감은 자기가 인감도장을 가지고 가서 그 신고해 놓은 인감과 지금 내가 이걸 인감이라고 한 거를 누가 확인해서 맞다고 해줬냐면 그 동사무소 직원이 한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동사무소 직원이 잘못 확인해서 인감증명이 발급되면 동사무소 직원이 이제 법적이든 뭐 행정적이든 곤혹을 치러야 돼. 지금은 인감 떼러 갔을 때 인감 도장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야. 내가 신고한 인감을 이런 인감이다라고 백지에 여러분 기록형에 나오는 그 인감증명을 줘. 그러면 요새는 어떻게 하느냐. 그게 이 사람의 신고한 인감이라고 하고 실제 거래에서 내가 도장 인감 찍는 거와 그걸 가지고 이 두 개가 동일한 거는 그 해당 거래자가 확인하는 거야. 그걸 간접증명이라고. 이해되겠죠? 근데 인감이 뭐에 지금 쓰이느냐면 과거에도 그렇지만 본인이 직접 하지 않는 본인의 의사가 있다, 이런 행위를 하는 것에 있다라고 인감이 붙으면 했을 거라고, 본인이 직접 안 가도 그러는 거야. 그럼 문제는 등기 신청하러 본인이 갔는데 또 불구하고 본인 인감을 내놓으라고 하는 거가 좀 이상한 거 아니냐의 문제가 있어요. 본인이 직접 신청하러 갔을 때, 본인이 누굴 대신해서 보냈을 때는 그 대신 시킨 것에 대한 증명으로 내 인감을 첨부해서 이 사람이 내가 부탁한 거다, 맞다라는 것에 내 인감이 붙어서 가는 건데, 본인이 직접 갔을 때도 인감을 요청하는 거는 그럼 그때는 굳이 인감이 필요하지 않는데 본인은 주민등록증 같은 거로 본인 여부를 확인하면 될 텐데 또 불구하고 본인이 직접 가도 인감을 등기할 때 요청하고 있어서 그게 굳이 필요한 건가 논란이 있는데, 하여튼 인감이라는 게, 인감증명서라는 게 간접증명이라고 그래서 동사무소에서 내가 <clears throat> 지금 소지하고 있는 인감도장과 그 동사무소가 확보하고 있는, 내가 신고해서 확보하고 있는 인감이 동일한 거를 확인해서 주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그냥 내 인감 달라, 증명서를 해달라 라고 하면 주고, 실제는 거래하는 주체들이 이 도장하고 지금 실제 도장하고 맞는 건지 이거 확인할 책임이 본인들한테 있는 거예요. 그걸 간접증명이에요. 근데 인감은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본인 또는 본인으로부터 위임받은 사람이 가서 뗄 수 있는 거고, 등기부 열람이나 등기부 그 발급은 아까 등기사항증명서라고 하고 과거에 등기부 등본은 그것은 이제 아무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과거에 그 자동차 등록증에 해당하는 게 이 등기에서는 권리증이라고 부르는 등기필증이었는데 지금은 그 용어도 또 바뀌었어. 등기필증이라고 안 하고 그 등기 기록에 대한 것으로 해서 무슨 13자리의 암호번호 같은 스티커를 줘. 자기가 이제 그 물건을 팔게 되면 과거에는 파는 사람이 이 권리자였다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등기권리증, 그래서 옛날에 뭐 등기권리증 맡기고 도박하고 했다라는 게 등기권리증이 사실상은 소유자임을 나타내는 징표로서 하나의 그 유형물로서 갖고 있었던 건데 그것을 맡겼다라는 것은 그것을 갖다가 마음대로 이제 등기한다든지 넘길 수 있는 상황에 있어서 넘겨준 건데 지금은 그 등기 필증에 해당하는 것이 이 암호화된 정보로 해서 13자리인가 뭔가 스티커를 줘. 그래서 자기가 팔게 되면 그것을 넘겨줘야 사는 사람이 그것을 등기소에 가지고 가서 매도인의 그 기존의 등기필 정보에 해당하는 그 스티커 속에 숨어있는 열몇 자리, 20자리인가 열몇 자리인지 막 무슨 암호번호가 있어. 그거를 입력해서 넘겨는 그 역할을 해줘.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는데 등기부는 그래서 아무나 열람하고 공시할 수 있는데 반해서 주민등록등본이나 인감증명 이런 거는 문제가 있고, 소송할 때 필요한 거는 어떤 이런 위임받는 관계에서 주민등록은 위임 등본 뗄 수 있는 건 가족관계 정도인데 순수한 제3자가 그것이 필요할 때 어떻게 떼느냐. 아까 말한 대로 소송 같은 것을 해야 되는 것을 나타내서 동사무소 가서 발급받아서 하는 그 방법이 있다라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지금 상대방 공식적인 주민등록상의 주소를 이미 알고 있으면 모를까, 지금 새로 알려면 사실은 못 떼는 거야, 임의로는. 소송 들어가서, <clears throat> 정확히 말하면 소송 들어가서 소송에서 공식적인 소송 절차로 문서 뭐 송부 촉탁이라든지 <clears throat> 이런 절차를 밟아서 가져와야 되는데 약간 간이하게 소재기 등의 필요 때문에 뗀다라고 해서 하는 것이 주민등록법에 있고 그 주민등록법에 따라서 하는데 그 자체를 가짜로 만든다는 거죠. 가짜로. 그냥 채권 채무 관계를 소명해야 되니까 문방구의 어음에다가 돈 6천만 원 빌려줬음 이렇게 하고 채무자 <clears throat> 누구 해가지고 채무자 주민등록등본을 떼보는 거야. 그렇게 해서 이 사람한테 내가 소송하려는데 지금 주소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가지 문서를 취득하고 활용하는 거 이런 것도 리갈 클리닉에서 배워야 되는데 배웠어? 문서 취득하고 어떻게 하는 거 뭐 이런 거.